자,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어서 전염병 예방용품 사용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 제이라로비에서도 안전한 전염병 예방 제품 사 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다용도 오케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다용도 오케이는요, 천일염 베이킹소다, 부처손 추출물이 주 성분으로 이루어진 친환경 향균 탈취 세정제입니다. 특히 제이라로비의 특허를 받은 부처손 추출물이 향균 탈취 효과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외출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옷이나 신발, 가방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묻어 있을까봐 걱정이 많이 되는 요즘이잖아요. 그런데 이 다용도 오케이로 한 번에 착 뿌려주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대장균, 녹용균, 황색포도 상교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효과와 암모니아 구십오 퍼센트 탈취 효과를 검증받은 제품이거든요. 저는 요즘 나갔다 들어오면 바로 옷을 빨아야 될 것 같았는데 이 제품을 사용한 후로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돼서 너무나도 편해졌습니다. 제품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원액 두 뚜껑을 이용해서 물에 희석을 시켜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정말 간편하게 뚜껑을 딱 여시고 뚜껑을 두 번 받으셔서 물에다가 희석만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한 번 그리고 두 번만 딱 넣어주시면 제품을 흔들어서 사용하시게 될 경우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설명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다용도 오케이 원액은요, 시원한 곳에 보관하면 유통기한이 무려 일 년이 유지가 되는데요. 대신 희석을 시키게 되면 발효 속도가 빨라져서 칠 일에서 십 일 후에 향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하수구나 변기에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효 성분으로 수질이 개선되고 하수구나 변기의 냄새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안 쓰면 손해일 것 같은 제품입니다. 혹시 다용도 오케이 원액에 흰 가루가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 가루는 친환경 재료인 베이킹소다 가루라서 피부에 안전하니까 안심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요, 노워시 손세정 핸드로션입니다. 우선 제가 처음 사용해본 느낌은 레몬 향이 나서 너무 좋습니다. 이 다른 손소독제는 알코올 냄새가 강해서 머리가 아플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발라보니까 너무 촉촉하고 보들보들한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이 손소독제의 역할뿐만 아니라 보습의 기능까지 더해져서 핸드로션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손소독제와 핸드로션 둘 다 바르기 귀찮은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은요, 성분도 아주 순하고 착하네요. 네, 일단 알로에, 라벤더, 레몬, 카보머, 부초선 발효주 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요즘 손소독제의 알코올 성분 때문에 화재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알코올 성분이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거칠어지게 만들어서 민감한 피부이거나 특히 아토피가 있는 분들은요, 일반 손소독제를 사용하기가 꺼려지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노워시 손세정 핸드로션은요, 알코올 대신 부초선 발효제를 사용해서 그러한 알코올 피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손소독제가 왜 화재 사고를 일으킬까 궁금해서 일반 손소독제와 노워시 손세정 핸드로션을 동시에 불을 붙여봤습니다. 그 결과 일반 손소독제는 불이 활활 타올라서 저희가 끄지 않을 경우 정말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가 있었고요. 이 노워시 손세정 핸드로션은 스스로 불을 꺼지는 것을 저희가 함께 눈으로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알고 나서 절대 외부의 손소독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작은 용기도 함께 들어있어서 가방 속에 넣어 다니면서 공공장소에서 만나는 분들에게 한 번씩 나눠주기도 하고요. 정말 알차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은요, 제이라로비의 손세정제입니다. 이것도 정말 한 번 써보면 계속 쓰게 만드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 일단 향이 너무 좋고요. 손을 씻고 나면 보습 효과까지 있어서 일부러 더 손을 씻으러 가게 되더라고요. 지금 손 씻기가 정말 중요한 시기잖아요. 특히 손을 씻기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이 제품을 사용하게 하면 아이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성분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먼저 로즈 유노 하나, 물비누, 부초선 추출물 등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너무 예쁜 핑크색인데요. 어, 색소를 넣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인공색소가 아니라 로즈 유노 하나라는 성분 자체의 천연색이라고 합니다. 일부러 색을 만들려고 넣은 게 아니라 효능을 위해서 넣었는데 예쁜 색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정말 안심하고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헤세드 아로마 제품입니다. 이 아로마 원액은요, 식물을 고농축으로 추출하여서 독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 닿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이 수많은 아로마 중에서 피부에 닿아도 되는 아로마는 총 열 가지 안팎이라고 하는데요. 그중 다섯 가지 오일을 블렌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에 닿아도 자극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얼마나 안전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헤세드 아로마는요, 감기나 기침, 호흡기 질환에 특히나 탁월한데요. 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면역력 향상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헤세드 아로마 사용 방법은요, 코 아래 위치한 양쪽 가슴팍에 오일을 한 방울씩 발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콕, 콕 이렇게 두 번만 발라주시면 이 향이 코 안으로 쏙 들어와서 상쾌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베개 양쪽 모서리 끝에 콕콕 찍어주시면은 면역력 그리고 깊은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한 방울 그리고 한 방울씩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이라로비의 전염병 예방 제품 사 종을 소개해 봤습니다. 자, 사 종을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손세정제를 사용하여서 손에 남아있는 바이러스를 일 차로 없애고, 두 번째, 노워시 손세정 핸드로션을 발라서 이 차로 향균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자, 세 번째, 다용도 오케이를 뿌려서 공기 중에 있는 안 보이는 바이러스를 잡아주고요. 마지막 네 번째, 아로마 오일을 찍어서 호흡기와 면역력을 길러줍니다. 자, 저희 제이라로비 제품으로 씻고 바르고 뿌리고 찍고 제이라로비와 함께 안전한 방역 그리고 전염병 없는 세상으로 떠나봅시다.